안녕하세요. 이슈라이프톡 인사드립니다. 하와이 한인방송 KBFD라는 방송국이 있는데요. 이 방송국이 제작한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이민의 역사를 다룬 그런 다큐멘터리인데요. 파도를 넘어서 Beyond the Waves라는 다큐멘터리가요. 뉴욕, LA, 그리스, 칠레, 세계 각 나라 영화제에 잇따라 초청을 받고 또 상도 받았어요. 그래서 한국 이민사를 다룬 다큐멘터리인데 이례적으로 국제적으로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인천 제물포 구락부가 추진해온 이민사 휴먼 스토리 프로젝트의 하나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중심 이야기로 삼아가지고 1903년에 제물포를 떠난 초기 한인 이민자들의 흔적을 복원하고요. 하와이 후손들의 삶과 기억을 이어가는 국제 공동 아카이브 작업을 담았다라고 연합뉴스가 보도를 했네요. 이 다큐멘터리는 최근에 뉴욕 국제영화제 10월 다큐멘터리 장편 최우수상 수상을 했고요. LA 필름 어워즈 공식 초청이 됐었고요. 그리고 경쟁 부분 finalist 선정이 됐고요. 그리스 아테네 국제 월간 예술영화제에서 우수작품으로 선정이 됐고요. 또 칠레 독립영화제에서 공식 초청을 받은 그런 작품입니다. 이런 우리 한국의 이민사가 주제가 되는 다큐멘터리가 이렇게 여러 국제영화제에서 초청을 받는 일은 굉장히 드물다, 거의 근래 보지 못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작품의 메시지 그리고 그 담고 있는 역사적인 이야기가 세계 관객에게 공감대를 만들어준 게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의 중심에는요, 고송문화재단의 고서숙 회장이 하와이 한인 묘비 탁본 활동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고서숙 회장은요, 100여 년 전에 사탕수수 농장에서 생을 마감한 초기 이민자들의 묘비를 찾아서요, 이름이 사라진 비문을 직접 탁본해가지고 복원을 해왔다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이 탁본 작업을 잊힌 이민의 기억이 다시 고향 인천으로 돌아오는 귀환의 상징이다, 이렇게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하와이에서 제작된 묘비 탁본을요, 인천 제물포 구락부로 옮겨서 전시를 했대요. 이게 이제 하와이와 인천 제물포 구락부가 서로 연계해서 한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떠난 곳과 남은 곳의 기억이 하나의 역사적인 이야기로 연결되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그려진다라고 연합뉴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요, 제물포 구락부의 기획을 중심축으로 하고 그 외연을 하와이 한인 사회의 다양한 실천이 감싸 안고 있는 이런 구조를 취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하와이 한인회가 아닌 코리안 페스티벌을 또 장면에 담았는데, 이 하와이의 코리안 페스티벌은 한인 2세, 3세에게 뿌리와 문화를 전하는 대표적인 지역 축제라고 합니다. 하와이 한인 사회의 활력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또 담겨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미주 한인재단 하와이 이민연구소의 815K 독립운동 사적지 걷기 대회가 있었어요. 이 걷기 대회가 하와이 곳곳에 있는 한인 독립운동 사적지를 8.15km로 잇는 시민 참여 프로그램입니다. 미주와 한국이 함께 걸으면서 기억을 공유하는 그런 모습으로 영상에 담겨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모두 묘비 탁본 프로젝트와 결을 같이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행사들이, 그래서 이민사의 현재가 여전히 이곳에서 이어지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강화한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작품은 결국 이름을 다시 읽고 길을 다시 걷고 뿌리를 다시 연결하는 기억의 귀환을 주제로 하나의 이야기를 엮어낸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작진은 추가적으로 해외 영화제 상영을 앞두고 있고요. 하와이 고송문화재단은 2026년까지 확장형 이민사 아카이브 프로젝트하고요. 전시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 초기 하와이 이민이 최초의 공식적인 미국으로 이민이잖아요. 그 이민의 역사를 이렇게 다큐멘터리로 하나하나 작업을 해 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만주에서의 독립운동이나 대한민국 땅에서 이루어졌던 독립운동에 대해서는 그래도 많이 좀 알려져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미주 지역에서 일어났던 독립운동의 역사는 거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그 미주 동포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 수도 없고 자료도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발굴해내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묘비 탁본 얘기가 나왔잖아요. LA에도요, 로즈데일 묘지라고 있는데 그 묘지에 가보면 독립운동을 했던 우리 선조분들이 20분, 21분 이렇게 묻혀 계신다라고 합니다.
저도 이 묘비를 보러 갔었거든요. 로스웰 묘지에, LA 한인타운에 있는 묘지에 갔는데 오래된 비석들은요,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름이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비석은 있는데 이게 누구의 비석인지 모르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비바람에 그 묘비가 묻혀요. 묻혀가지고 아예 땅에 묻혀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비석이 다 지워지기 전에 탁본을 떠서 보관을 하고 알려주고 이런 작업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할 몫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민 1세 그리고 이민 2세, 이민 3세들이 우리의 뿌리를 찾아가고 밝히고 전하고 이런 작업들이 이제 그 빛을 내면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뭉클했는데요. 이 다큐멘터리를 좀 볼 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유튜브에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 하나만 덩그러니 있는데 파도를 넘어 Beyond the Waves, 하와이 한인방송 KBFD가 제작한 다큐멘터리 파도를 넘어, 이 작품이 좀 많이 상영이 되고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사가 연합뉴스에 2025년 11월 28일 나온 기사입니다. 이 기사 써주신 기자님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